여러분, 아이들을 이제 코치로서 그 다음에 좋은 목자로서 아이들을 친자녀로 받아들이는 이제 교사가 되려면 그 다음 단계에 필요한 것은 바로 애들을 이해해야 돼요. 아이들을 이해하지 못하고 어떻게 좋은 목자, 좋은 코치가 되겠어요? 이해해야지 걔네들이 누군지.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정보를 드릴 테니까요. 빠르게 어, 한번 정보를 좀 이론적인 내용이지만 제가 또 어, 아이들 만나면서 실제 경험한 내용들을 믹스해서 정리를 해본 내용이에요. 그 부분을 빠르게 알려드릴게요. 자, 아이들을 이해한다 했을 때는 세 부분의 이해가 필요합니다. 첫 번째 부분은 피피티 보여주세요. 지적인 부분에서의 이해, 그 다음 심리적인 부분에서의 이해, 그 다음에 문화적인 부분에서의 이해가 필요한 겁니다. 자, 지적인 이해는 머리 발달이에요. 뇌 발달. 그 다음 심리적 이해는 마음 발달. 그 다음에 문화적 이해는 아이들이 함께 모여이면, 모이면서 형성하는 게 문화입니다. 공유하는 게 문화예요. 애들끼리 먹는 음식이 있거든요. 그게 문화예요. 공유하기 때문에. 애들끼리 보는 유튜브 채널이 있거든요. 그게 문화입니다. 공유하니까. 애들이 참여하고 있는 온라인 메타버스가 있거든요. 공유하니까 그게 문화인 거예요. 함께 공유하는 게 문화입니다. 그 부분을 이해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자, 넘겨주세요. 먼저 지적 이해를 보겠습니다. 자, 장피아제라는 이제 교육 심리학자가 있는데요. 물론 저는 이 사람의 그런 이론을 그대로 여러분한테 얘기하는 건 아니고요. 이 사람이 나눈 단계에 따라서 그 특징들을 제 나름대로 정리한 것들을 좀 종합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피아제는 지적인 발달, 뇌 발달을 네 단계로 언급합니다. 첫 번째는 감각운동기, 두 번째는 전조작기, 세 번째는 구체적 조작기, 네 번째는 형식적 조작기로 구분을 합니다. 자, 감각운동기는 갓난 애기예요. 영유아부를 생각하시면 돼요. 애기들이 이제 태어나서 응애 응애 갓난 아기예요. 그때는 애들이 어떻게 뇌가 성장하냐면 입을 통해서입니다. 왜냐하면 갓난 아기들이 유일하게 움직일 수 있는 감각기관이 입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입을 한시도 가만히 있지 못해요. 여러분 애기들 관찰해보세요. 계속 움직여요. 뭐, 어, 뭐 먹을 거 먹을 때도 입을 움직이고 가만히 있을 때도 움직여서 자꾸만 뭘 입으로 가져가려고 하죠. 베갯잎도 막 입으로 물라고 하고. 왜 그러냐? 지금 얘는 학습을 하는 거예요. 입을 통해서 세상을 경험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게 딱딱하구나, 이게 부드럽구나, 이게 뭐, 어, 짠 거라는 거구나 이러면서 얘네들이 그 세상을 경험한 것을 뇌의 신호로 전달해요. 그러면서 뇌가 성장하는 겁니다. 그게 특징입니다. 자, 두 번째 전조작기 때는, 이때는 유치부 아이들입니다. 유치부 아이들은 언어가 시작되고 언어가 확장해요. 쪼잘쪼잘거리죠.
그러면서 귀여워요. 유치부 아이들 생각하시면. 그리고 나서 또 하나의 중요한 특징은 자기중심적 사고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치부 선생님들이 쉽지 않아요. 유치부 선생님들이 제일 힘들어하는 부분이 이 부분입니다. 자기중심적 사고를 애들이 갖고 있어서. 이건 뇌에서 관장하는 거예요. 이해를 해주셔야 돼요. 자기중심적 사고는 세상의 중심이 나라는 거예요. 세상의 중심이 나야. 그래서 여러분 교회에서 유치부 아이들 보면은 재밌는 장난감이 있으면 양보합니까? 지가 먼저 갖고 놉니까? 그렇죠. 이거 당연한 거예요. 여러분 만약에 교회에 키즈 카페 같이 해놨어. 그러면 재밌는 거 타는 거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럼 애들이 몰려가서 지가 먼저 한다고 막 난리치죠. 그러면서 막 어, 내가 먼저 할 거야 하면서 울기도 하고 뭐 싸우기도 하고. 여러분 이 모습이 정상적인 거예요? 비정상적인 거예요? 정상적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 배우는 겁니다. 그게 이상한 게 아닙니다. 여러분 유치부 애들한테 양보를 지금 가르칠 때 아니에요. 왜? 지금 뇌에서는 자기중심적 사고가 계속 나오는데 가가지고 야 네가 양보해, 야 희생해. 안 돼요. 아직 때가 아니에요. 교육은 타이밍이에요. 교육할 때가 있는 거예요. 타이밍이 있어요. 그걸 타이밍을 정확히 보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공부하는 거예요. 이때는 건전한 자기 소유욕을 형성할 때예요. 자기중심적 사고가 건강히 자리 잡히면 자기 소유욕이 생겨요. 아, 이거 내 거야. 어, 이거는 내 거야. 요거는 내가 어, 소중히 생각하는 거야. 내가 재밌게 생각하는 거야. 건전한 자기 소유욕이 생겨요. 자기중심적 사고가 잘 자리 잡히면. 자, 그 다음 단계로 가면은 알아서 그때 양보를 알게 돼요. 그 다음 단계가 구체적 조작기인데 이때가 바로 여러분이 가르치고 있는 초등학교 아이들이에요. 초등학교 저학년 아이들은 이제 학교 다니면서 점점 자기중심적 사고를 탈피해요. 왜? 학교 갔더니 동생도 있고, 아직은 동생 없지, 일 학년 때는 친구들이 있죠, 선생님이 있죠, 이러면서 인간관계가 넓어져. 그러면서 점점 아, 세상의 중심은 내가 아닐 수도 있구나를 깨달아요. 그러면서 자기중심적 사고를 조금씩 탈피하고 이제 이 학년 정도 되면은 양보를 알아요. 타협하는 거죠. 내 건 주고 받을 건 받고 줄 건 주고 타협. 양보하는 거예요. 이때 배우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이때도 재밌는 건 다 내가 할 거야! 이미 이때 교육이 필요한 거예요. 초등학교 때도 여전히 자기중심적 사고에서 벗어나지 못해서 이거 내 거야! 내가 먼저 할 거야! 막 이런 애가 있으면 이때 교육이 들어가는 거예요. 이때 양보 교육을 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보존 개념이라는 게 형성됩니다. 보존 개념은 숫자적 관념, 물량적 개념을 아는 겁니다. 여기 물이 있잖아요. 이 물을 접시에 따르면 물의 양이 변화됩니까? 보존됩니까? 보존되죠. 이게 보존 개념이에요. 그래서 이건 숫자적 관념, 물량적 관념이 생기는 거예요. 근데 보존 개념이 없는 아이들은요, 이 물컵에 물이 있는데 접시에 따르면 물의 양이 변화됐다고 얘기해요.
보존 개념이 없는 거예요. 어, 물의 양이 오, 낮아졌네, 어, 변화됐네, 이렇게 보는 거예요. 보존 개념은 수량적 관점, 수학적 개념이 이제 뇌에서 형성됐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예요. 자, 또 하나의 특징은 논리적 사고입니다. 논리적 사고. 지금 아동부 선생님들 힘들죠? 요것 때문에 힘든 거예요. 논리적 사고가 뭐냐면 원인과 결과를 연결하는 생각, 원인과 결과가 자연스럽게 연결되었는가를 체크하는 사고가 논리적 사고입니다. 만약에 원인과 결과가 자연스럽게 연결이 안 되면 따지는 거예요. 예를 들어 볼게요. 오늘 강의를 듣고 집에 갔는데 집에 만약에 초등학교 사 학년짜리가 지금 있다고 해봐요. 내 딸이, 내 아들이. 근데 양말을 벗어서 돌돌 말아가지고 아이가 아무데나 던져놨어요. 그 엄마가 화가 났어. 그래서 아이를 부르는 거예요. 얘야, 아니 양말을 좀 이렇게 지금 사 학년씩이나 됐는데 좀 이렇게 돌돌 말아서 아무데나 던지지 말고 좀 세탁기 앞에 갖다 주면 안 돼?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랬더니 아이가 엄마 눈을 똑바로 쳐다보면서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엄마도 그랬잖아. 근데 충분히 공감할 수 있는 이야기죠. 왜 그럴까요? 근데 엄마 아빠가 놓치는 부분은 얘가 그냥 반항한다라고 생각해요. 따진다라고. 절대 그렇지 않아요. 아이 입장에서는요, 지금 머릿속에 논리적 사고가 발동하는 거예요. 자, 보세요. 원인과 결과를 연결하는 게 논리적 사고라고 했죠? 원인. 나는 양말을 아무데나 던졌다. 결과. 그래서 엄마한테 혼났다. 원인. 엄마도 지난주에 양말을 아무데나 던졌다. 결과. 아무한테도 안 혼났다. 이 연결이 안 되는 거예요. 인과관계가. 어, 나는 양말 아무데나 던져서 엄마한테 혼났는데, 어, 엄마도 분명히 지난주에 양말 아무데나 던졌는데 아무한테도 안 혼났어. 이게 매치가 안 되니까 따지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논리적 사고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초등학교 아이들을 양육하는 좋은 방법은요, 모델링, 모델링입니다. 모델링. 내가 모범을 보이는 거예요. 내가 양말을 제대로 정리하고 양말을 제대로 세탁기 앞에 두고 그 다음 아이들한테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내가 성경을 정확히 보고 그 다음에 아이한테 성경 읽으라 말할 수 있는 거예요. 내가 기도를 정확히 한 다음에 아이들한테 기도해라고 주문할 수 있는 거예요. 아동부 선생님들은 이거 꼭 기억하세요. 모델링이에요. 내가 모범을 보이는 것만 아이들한테 주문하고 잔소리하고 이야기할 수 있는 거라는 거예요. 자, 그 다음입니다. 형식적 조작기는 어, 이제 청소년기에 해당되는데, 여러분 우리나라 아이들의 청소년 진입 시점이 굉장히 빠릅니다. 지금 청소년 학에서 얘기하는 청소년 진입 시점이 사, 오, 사 학년, 오 학년이에요.
굉장히 빨라요. 이제는요, 중학생부터 청소년이 아닙니다. 초등학교 사 학년부터 벌써 청소년기에 그 경향성이 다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청소년 아이들의 특징을 간단히 설명드리면 미래에 대한 관심이 많아요. 삼 년 후 미래, 오 년 후 미래, 십 년 후 미래, 이십 년 후 미래 계속 미래에 대한 관심이 많고요. 여러분, 미래, 인생의 마지막 미래는 어디예요? 죽음이죠. 그래서 청소년 아이들은 죽음에 대한 관심이 많은 거예요. 그런데요, 죽음에 대해서 얘네들이 관심이 많다라는 게 죽음에 대해서 굉장히 두려워한다라는 거예요. 왜? 미래가 끊긴다라고 보거든요. 청소년 애들과 대화해보세요. 그럼 다 미래예요. 나 뭐 하겠다, 미래에 어떻게 살겠다, 미래, 미래. 그런데 그 미래가 계속되다가 마지막 죽음이라는 벽에 봉착하니까 두려운 거거든요. 그러니까 아이들은 이제 죽음 너머의 미래는 없을까를 고민하기 시작해요. 그래서 기독교 신앙이 중요한 거예요. 저는 주-, 청소년 아이들 전도하기가 제일 쉬워요. 왠 줄 아세요? 청소년 아이들의 관심사가 기독교 신앙의 내용과 딱 맞아 떨어지니까. 청소년 애들의 관심사는 뭐라고 했어요? 미래. 근데 죽음이라는 벽 앞에서 내 미래가 끊기는 게 아니라 그 죽음을 넘어서는 미래를 꿈꾸는데 기독교 신앙의 내용이 딱 맞는 거예요. 예수를 믿으면 영생을 얻는다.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으면 영생을 얻는다. 얘네들의 관심사와 기독교 신앙의 내용이 딱 맞아 떨어져요. 그래서 여러분, 청소년기에 하나님을 얘네들이 찾는 거예요. 내가 계속 미래가 진행되게 해주세요. 그리고 내가 죽음 이후에 영생을 얻게 해주세요. 죄의 문제를 해결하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해주세요. 영생을 얻었다는 확신을 주세요. 예수님을 통해 막 이거 찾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이천십오 년도, 이천십칠 년도에 성인 크리스찬 대상으로 언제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났냐 조사해봤더니 대략 칠십 퍼센트가 중고등부 때 만났다 이렇게 답을 했어요. 이게 애들의 관심사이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찾는 겁니다. 하나님, 저 영생을 확신 갖게 해주세요. 예수님 만나서 예수님 주시는 영생을 깨닫게 해주세요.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만남의 방법은 예레미야서 이십구 장 십삼 절 너희가 전심으로 나를 찾으면 만나리라. 그러니까 얘네들이 계속 찾는 거예요. 그래서 요 시기가 신앙적으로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걸 여러분이 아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물음표 던지기, 의심하기라는 게 있습니다. 이 추상에 대한 관심이 이제 우리로 얘기하면 신앙에 대한 관심, 하나님에 대한 관심이라는 뜻이고요. 어, 의심하기는 물음표를 던지는 거예요. 이게 진짜 그러한지 물음표 던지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초등학교 벌써 사 학년, 오 학년부터 이 물음표 던지기가 시작된 애들이 많거든요. 근데 그거를 탐구욕으로 보셔야 돼요. 예를 들어 볼게요. 물이죠. 아이한테 초등학교 일 학년짜리한테 야, 엄마가 물 주니까 먹어. 그럼 마시겠죠? 근데 이제 오 학년 요런 애들 한 육 학년이 넘어가는 애한테 야, 마셔. 그러면 애들이 바로 안 마셔요. 이거 물 맞아? 물이야? 여기 노란색이야? 이 물 맞아? 열려져 있는데 뚜껑도 없고.
그러니까 엄마 아빠 손 어른 입장에서 기분 나빠요. 옛날엔 들었거든. 엄마 하라는 대로 했거든. 아빠가 하라는 대로 했거든. 근데 지금은 아니거든. 여러분 이거를 성장으로 보셔야 돼요. 성장. 애가 지금 탐구욕이 생긴 거예요. 이게 진짜 그런지 물음표 던지는 거예요. 이거 물 맞아? 물음표 던지는 거예요. 이게 진짜야? 물음표를 던지는 거예요. 탐구하는 거예요. 근데 이게 엄마 아빠 입장에서 봤을 땐 반항한다고 느끼는 거예요. 그래서 충돌하는 거예요. 청소년기에. 엄마 아빠와 아이들. 어, 옛날엔 얘 물이라고 그냥 엄마 아빠가 말한 거 다 믿고 그냥 마셨는데, 아니 왜 지금은 뭐 자꾸만 쳐다보고 있고 왜 저래? 어, 내 말 안 듣는 거야? 안 믿는 거야? 이렇게 느낀다는 거예요. 엄마 아빠 입장에서. 여러분 이걸 성장으로 보셔야 돼요. 물음표 던지는 거. 즉 탐구하는 거예요. 이게 진짜 그러냐. 이걸 신앙적 개념으로 가져오면은 애들 중에 그런 아이들이 있어요. 아, 나 이제 교회 안 다닐 거야. 그러면 엄마 아빠는 충격받죠. 어, 얘 왜 이래? 그런데 얘네들은요, 사실 교회 안 다닌다라는 말이 아니라 이전까지는 엄마 아빠 손에 이끌려 억지로 교회 다녔지만 이제는 교회가 뭔지 내가 찾아서 깨닫고 다닐 거야. 이런 뜻이야. 하나님 없는 것 같아! 이게 하나님 없다는 뜻이 아니에요. 이전까지는 엄마 아빠가 그냥 얘기해왔던 주입된 하나님인데 이제는 하나님이 누군지 내가 찾고 나의 하나님을 알고 다니고 싶어. 이런 뜻이야. 그러니까 여러분이 요 물음표 던지기를 잘 아셔야 돼요. 애들이 그냥 얘기하는 거에 그냥 뭐 쟤는 어? 어 딴지 건다, 뭐 엄마 아빠 말 듣지 않는다, 왜 저래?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그게 지금 아이들이 성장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게 청소년 아이들의 특징입니다. 그리고 빠른 아이들은 초등학교 사 학년 때부터 이게 나타나요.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넘겨주세요. 어, 넘겨주시면 이제 에릭 에릭슨 이제 심리적인 이해가 있는데요. 어, 이 부분은 좀 빠르게 넘어갈게요. 마음 발달인데, 여러분 우리 마음 가운데서 전 연령대별로 과제가 있다라는 거예요. 발달 과제. 그래서 영아기 때는 엄마 아빠와의 신뢰감이 중요하고 신뢰감을 갖지 못하면 불신이 온다. 그럼 유아기 때는 혼자서 화장실에 가는 시기인데 잘 가면 자율성이라는 내 안에 심리적 과제를 성취하지만 어, 실수하거나 화장실을 제대로 못 가면 수치심이나 의심이 생긴다는 거고요. 아동기 때는 열심히 혼자서 하려고 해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엄마 아빠로부터 인정받으면 자발성이 내 안에서 열매로 맺혀지지만 그렇지 못하면 죄책감이 온다는 거고요. 학령기 때는 열심히 부지런합니다. 요, 여러분 대부분 지금 학령기 아이들 가르치고 계실 텐데요. 이 부분 중요합니다. 학령기 때는 아이들, 초등학교 아이들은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굉장히 부지런해요. 그거에 대해 여러분이 인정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야 근면성이라는 좋은 덕목이 형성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애들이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열심히 했는데 인정을 못 받으면 그 무서운 열등감이 온다는 거예요. 여기에 대한 교육적 처방은 뭐냐? 칭찬입니다. 칭찬을 여러분 잘 알아야 돼요. 칭찬은 아이들이 열심히 한 것에 대한 인정이 칭찬입니다.
한 거에 대한 인정을 해야 돼요. 그냥 여러분 예를 들어볼게요. 아니, 너 잘생겼다. 어, 너 예쁘다. 이게 칭찬이에요? 아니에요? 아닙니다. 그거는. 한 것에 대한 인정이 그게 칭찬이에요. 애가 뭐 열심히 뭘 해왔어. 그거에 대한 인정이 칭찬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아동부 시절에는 아이들에게 칭찬을 많이 해주셔야 되는 거예요. 그다음 청소년기에는 자기가 누군지를 찾는 자아정체성의 시기, 그리고 자기 자신이 누군지 모르면 정체성 혼란이 온다는 거고요. 그리고 청년기 때는 이제 짝을 만나는 시기입니다. 짝을 잘 만나면 친밀감이 형성되고 짝을 못 만나면 소외감이 온다는 거고요. 그 다음 장년기 때는 열심히 일하고 일한 만큼의 보상을 받는 시기입니다. 보상을 받으면 생산성이라는 덕목이 생기고 보상을 못 받으면 침체가 온다는 거고요. 노년기, 여기서 오십오 세 이후라고 돼 있는데요. 요거는 에릭 에릭슨이 살았을 때의 기대 수명이에요. 우리 지금 개념으로 하면 칠십 세 이후죠. 노년기 때는 인생의 의미를 종합하는 시기입니다. 그래서 인생의 의미를 찾으면 통합성이라는 덕목이 맺혀지고, 내가 뭐하며 살았지? 인생의 의미를 못 찾으면 절망감이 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왼쪽에 있는 거에 주목해야 돼요. 왼쪽. 그래서 왼쪽이 이게 과제예요. 목표예요. 이걸 형성하는 게. 그래서 여러분 지금 아이들 가르치고 있는데 그 나이대에 뭐가 필요한지를 잘 보고 그거와 관련된 대화도 나누고 관심도 가져야 한다라는 겁니다.